엘소드 세 번째 선택 라인이 나온 지 십 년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여름에 네 번째 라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はい、クソー。二度とやらんわ、こんなクソゲー。
이 각오와 선택에 후회는 없어야 해. 이 검은 언제나 애를 위해 존재하길.
Hmm.
이건 못 참지 크크루.
접는다고 하지 않았나요?
아니요, 똥인데요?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